이래야지.
똑같은 거 또 해야지.
응.
가을이다.
<laughs> 늦갈.
가을비.
<laughs> 오늘은 서구 바버샵 처음 가는 날. 내가 왜 갑자기 바버샵 얘기하는 줄 알아?
왜?
TV에서 보는데 그 나이든 그 뭐야 개그맨 1호?
어. 누구?
1호가 될 순 없어?
응, 응.
그거.
아, 최양락?
최양락이라고 가는 거야.
맞아. 나도 그 짤로만 봤어.
근데 바버샵에서 술도 주는 거야.
어, 맞아, 맞아.
그 뭔가 멋있어 보였어, 바버샵이.
근데 진짜 남자들만 가는 데니까, 거긴.
응. 그래서 약간 그런 필 나는 곳 갔으면 했는데 그런 데가 별로 없네.
그래도 뭐, 거긴 엄청 비쌀걸? 그런 바버샵은?
그런가?
응.
짠!
머리는 뭐 원하는 스타일 있으신가요?
아이비리그.
아이비리그?
아이비리그 컷?
아니, 어울릴까요?
짧은 머리를 많이 하셨으면은
아니, 맨날 이 머리여가지고.
기본적으로 투블럭을 거의 맨날 해가지고, 투블럭을 한 지 벌써 한 10년 가까이 된 것 같은데.
아, 아니, 아니. 아니, 사진을 내가 찍어.
10년 가까이 투블럭을.
네. 네.
약간 좀 긴.
아, 여기를 너무 밀어놨는데? 위를. 한 번에 그레이션 맞출 수는 힘들 거예요.
아, 여기가.
왜냐면은 여기 너무 높게 밀어버렸어요.
아,
살짝 내렸으면은 맞췄을 텐데 최대한 그래도 가상으로라도 머리를.
네.
아니, 어울릴까?
아, 뭐, 머리야 또 기는 건데, 뭐.
네?
너무 높게 쳐놨나 보다, 자기가. 아, 이게 집에서 민 거거든요.
집에서요?
네.
혼자?
아니, 여기 옆에.
왜 내가.
아내분.
<laughs>
이거는 뒤도 심각한데 너무 높게 올려주셔서
아, 힘들어요? <laughs>
라인도 안 맞으시고
라인이 안 맞대.
그럼 무슨 머리를 해야 되죠?
한번 최대한 맞춰볼게요 제가. 네.
<laughs>
얼 수 없이 라인 살짝 정리를.
이거 의자 사고 싶다. 엄청 편해. 그래요? 아, 그래요? 200이에요. 하나 사기. 원래 메이크업 의자 못 쓰기 때문에 많이 비싸긴 하죠. 이름값이네요, 약간. 공간 하나도 없어요. 지금 이 의자는. 공주가 직접 사온 거라서. 공주가 공장에서. 그래요? 네. 최대한 어, 그렇지. 아, 때리? 응. 성형될 때 술을 쓰거든요. 처리하려면. 이게 뭐야? 갑자기 땡기는 아, 응. 비치클래스 할 때 그거. 약간 그래도. 와, 이마도
머리카락.
뭔가 되게 호강하는 느낌이야. 돈 많이 벌어야겠다.
호강하는.
<laughs> 돈 버는 이유가 하나 더 생겼다.
바버샵 가기 위해서.
네.
제가 어차피 첫.
앞머리만 네. 위로. 오. 맞아, 오빠 민머리가 없어. 머리가 말을 잘 안 들어서.
원래 일로 많이 회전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살짝 방사형으로 퍼지면서 이쪽으로 몰아가주세요, 머리를.
네. 맨날 일로 이래서 그런가?
그게 익숙해지니까.
이거 엣지인가? 너무 잘 어울린다.
응.